안녕하세요, 산책꾼입니다. 오늘은 뜻하지 않게 경치가 좋은 곳으로 발길을 옮겼네요. 아, 여기는 경남 의령군 유곡면에 위치한 출렁다리입니다. 저길 통해서 저 위 산으로 들어갈 생각으로 왔는데 오늘 날씨도 너무 화창하고 상당히 좋네요. 자, 저 다리를 건너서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자, 출발하겠습니다. 무덤 옆에 보니까 옛날 소주병이 두 개가 보이네요. 이거 하나는 보니까 무학 소주병입니다. 이런 갈색병, 갈색병은 보기 어려운데 물 좋은 마산에 무학 소주 샀더만 그 이 시절이 언젠지는 모르겠네요. 또 다른 병은 한 옵짜리, 두 옵짜리인가? 병인데 이 병은 진로라고 되어 있습니다. 영어로. 뒷면에는 무학소주처럼 표기가 안 되어 있네요. 음. 한글로도 진로라고 적어놨네요. 경북지방이나 저기 강원도 쪽에서 심산을 할 때 가끔 보면은 화전민터에 가서 보면은 수북히 쌓인 병을 한 무더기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. 몇 개 짊어지고 오다가 죽는 줄 알았습니다, 예전에. 그래서 지금 빈병은 잘 안 주워가려고 합니다. 오래됐네요. 이건 근데 그냥 민자병입니다. 이 산도 역시 난초는 듬성듬성하게 많이는 안 보입니다.
이 난초는 특별하게 이렇게 쫙 잎이 피어지지가 않고 쭈글쭈글합니다. 특별히 또 이 가해가 뭉쳐지듯이 더 두껍네요. 지금 현재로 봐서는 뭐 무늬라든지 그런 변이가 있다고는 볼 수가 없는데, 다른 난초들하고는 조금 특이한 그런 양상을 보이는 그런 난초입니다. 다 그렇네요. 아, 이 산에도 정말 난초는 보기 힘듭니다. 내려가는 길에 이 생강근들이 모여있는 장소를 발견을 했는데 여러 촉 중에 하나만 겨우 눈에 띄네요. 또 입장에 약간 물이 들었습니다. 뒤에서 보면 이렇게 표가 납니다. 다른 난초들하고는. 서네요, 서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또 산에 구경만 잘 하고 갑니다. 뭐 특별한 난초를 발견을 하지는 못했지만은 한적하게 숲속을 걸으면서 아주 맑은 공기 속에서 지내다 갑니다. 자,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